옷장에서 나는 눅눅하고 퀴퀴한 냄새. 그 원인은 대부분 습기와 곰팡이, 그리고 눈에 보이지 않는 세균 때문입니다. 특히 장마철처럼 습도가 높은 시기에는 옷장 안 공기가 정체되면서 옷이나 이불에서 불쾌한 냄새가 더 심하게 날 수밖에 없죠. 이런 냄새는 단순히 불쾌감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곰팡이 포자가 퍼지면서 알레르기나 기관지 질환 같은 건강 문제로까지 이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옷장 냄새는 꼭 초기에 관리하고 예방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집에 있는 천연 재료로 냄새를 어떻게 없앨 수 있을까요? 가장 기본이자 강력한 방법은 바로 베이킹소다입니다. 베이킹소다는 냄새를 흡수하고 항균 작용까지 해줘서 옷장 탈취에 정말 효과적이에요. 작은 용기에 담아 옷장 구석에 두거나 다시팩에 넣어 여러 겹 접어두면 소다가 옷에 묻지 않으면서 냄새를 확실하게 잡아줍니다. 한 달에서 두 달에 한 번 갈아주면 더욱 효과적이에요. 다음은 녹차 티백입니다. 녹차에 들어있는 폴리페놀 성분이 탈취 효과가 뛰어난데요. 우려낸 티백을 잘 말려서 옷장 곳곳에 두기만 해도 냄새를 줄일 수 있어요. 여기에 한 가지 더. 녹차 티백을 소주에 넣고 열두 시간 정도 우린 후 분무기에 담아 옷장에 뿌려보세요. 이때 레몬 껍질을 함께 넣으면 상쾌한 향까지 더해진답니다. 정말 기분 좋은 향이 퍼져요. 숯과 신문지 조합도 매우 실속 있는 방법이에요. 숯은 습기와 냄새를 동시에 잡는 자연 제습제죠. 옷장 아랫부분에 두기만 해도 공기 중에 습기를 빨아들이고 냄새를 줄여줍니다. 여기에 신문지를 옷이나 이불 사이에 껴두면 습기 흡수력이 배가 됩니다. 습해진 신문지는 바로 갈아주는 게 좋아요. 식초도 훌륭한 탈취제입니다. 물과 식초를 일 대일로 섞어 천에 적신 후 옷장 내부를 닦아보세요. 식초가 살균과 탈취를 동시에 해주기 때문에 옷장 속 찝찝함이 사라집니다. 식초 특유의 냄새가 싫다면 환기를 충분히 시켜서 완전히 마르게 해주세요. 또 하나의 좋은 방법은 커피 찌꺼기입니다. 커피를 내리고 난 뒤 남은 찌꺼기를 잘 말려 헝겊에 싸서 옷장에 넣어두면 은은한 커피 향과 함께 냄새 제거 효과까지 누릴 수 있어요. 여기에 레몬즙을 천에 묻혀 옷장 내부를 닦아내면 향긋한 레몬 향이 더해져서 기분까지 좋아집니다.
그 외에도 잘 알려지지 않았지만 정말 유용한 팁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 대나무 바구니를 옷장 안에 사용하면 통풍이 잘 돼 습기와 냄새를 줄일 수 있어요. 또 라벤더나 캐모마일 같은 허브를 작은 주머니에 넣어 옷장에 두면 자연스러운 향이 은은하게 퍼져 기분 좋은 옷장으로 바뀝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습관이에요. 젖은 옷이나 수건은 절대 옷장에 넣지 마시고 바로 세탁하거나 충분히 말린 후 보관하세요. 옷장 문은 자주 열어 환기시키고 선풍기나 에어컨을 활용해 공기순환을 도와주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한두 달에 한 번은 옷장을 비우고 내부를 깨끗이 청소하는 것이 좋아요. 그 과정에서 곰팡이 발생 여부도 점검할 수 있어요. 이쯤 되면 궁금하실 수도 있겠죠. 탈취제 하나만 쓰면 안 될까? 물론 가능합니다. 하지만 오늘처럼 천연 재료와 습관을 함께 실천하면 훨씬 더 오래, 더 효과적으로 냄새를 막을 수 있어요. 무엇보다 비용이 거의 들지 않는다는 점에서 정말 추천드리고 싶어요. 눅눅한 옷장 냄새, 이제 두려워하지 마세요. 오늘 소개해드린 천연 재료, 그리고 실생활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는 습관들만 잘 기억하셔도 옷장이 언제나 상쾌하게 유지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탈취 팁을 써보셨나요? 혹시 더 좋은 방법이 있다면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도 유용한 생활 정보로 다시 찾아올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